자, 그럼 지금 아이패드 버전으로 네, 심도차가 나요.
오. 어.
이렇게 약간 움직여보면서 이렇게 사람 미쳤죠?
이야. 야, 이제 뭐 씹어 먹겠네. <laughs>
대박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와! 오늘 내용은 아이폰 동영상인데요.
어.
야외에서는 들고 다니면서 찍기는 폰이 편하니까 좀 아쉬운 점 뭐예요?
제일 좋죠. 제가 느끼는 아쉬운 점은 심도 차이죠.
그래서 그게 나왔습니다.
오.
이제 아이폰 동영상으로 뒷배경이 뭉개진 아웃포커싱 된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앱이 나왔습니다.
오. 오.
이야, 어.
야. <laughs>
사실 놀랄 일은 아닌 게 TrueDepth 카메라 있는 기종들은 전면에도 이렇게 뭐 인물사진 모드 다 되니까 사실 이렇게 해놓고 녹화 뜨면 그게 영상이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걸로 써본 적, 써먹은 적도 있었거든요.
아.
에, 내가 봤을 때 애플은 조금 더 다듬어서 낼 거고, 예, 분명히 또 빠밤 하면서 낼 거고, 트리플 카메라 일레븐의 dual TrueDepth 카메라 달린 모델은 이제 인물사진 동영상 모드를 찍을 수 있는 앱이 나왔는데 Focos Live입니다.
그치. 항상 그래왔죠. 다. 음.
원래 Focus라는 앱이 있었죠.
네, 제가 그 유료 앱으로 결제해서 받았었는데 그 사진 앱이었죠, 원래.
네, 그렇죠.
네.
그 focos 앱이 진짜 좋은 게 찍어놓은 사진도 심도를 날리는 게 돼요.
어, 맞아, 맞아. 한번 소개하셨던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진짜 너무 잘 만든 앱이고 거기서 이제 아예 동영상을 낸 겁니다.
어, 어. 음.
보시면 프로젝트를 만들 수도 있고, 좋은 점이 이게 동영상 편집기도 내장하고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지금 바라는 건 어쨌든 아웃포커싱 영상이니까 보게 되면 가운데에 지금 심도 미리 보기가 있다는 점이, 그래서 가까이 있는 대상은 지금 색깔이 하얗게 진하게 보이고 멀리 있는 거는 약간 점점 흐려지는 이 심도 맵을 실시간으로 계산하고 있다는 거죠.
아웃포커싱이죠. 네네. 어, 색깔이. 네. 음. 음.
자, 찍으면, 자, 동영상 일반적으로 찍는 것처럼 찍어보겠습니다. 자, 아이패드 나오고, 네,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프로세스 시간이 돌아요.
아, 어, 맞아. 하더라고요.
네, 프로세스 시간이 도는데 그 매 초마다 삼십 장의 데이터를 다 연산하는 거죠.
음.
실시간으로 지금 인물 사진 수백 장을 찍은 거죠.
음. 어.
풀에이치디에 삼십 프레임. 사실 뭐 이 정도면 그냥 표준이죠.
그쵸?
편집을 누르면 아웃포커싱이 어, 돼 있죠?
음. 되네, 되네.
재생해 볼게요.
네.
자, 동영상 일반적으로 찍는 것처럼 찍어보겠습니다. 제 아이패드 나오고, 그 다음에 요 하우스?
음.
굉장히 비싼 피사체입니다. 네, 비싼 피사체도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자, 요렇게 그다음 사람도 찍어볼까요? 네, 이렇게 사람도 찍어보고, 생각보다 깔끔하죠?
되게 자연스러워요. 어, 진짜로. 사람은 확실히 더.
사람은 진짜 괜찮죠.
예.
네. 머신러닝으로 얼굴을 인식하잖아요.
음, 음, 사물보다.
그래서 훨씬 더 정밀하게 들어가요. 네, 미리 보기 상태에서는 조금 프레임이 낮게 나와요.
예, 튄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프레임이 좀 낮게 나오고 재밌는 기능을 쓸 수가 있는 게 기존의 안드로이드에 있었던 기능보다 나은 점은 포커스 후가공이 돼요.
음. <laughs> 아,
네, 동영상인데 그게 대박이에요. 이 인물 동영상은 아래쪽에 조리개가 활성화돼요.
네, 어,
여기 크기랑 초점 모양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크기 누르면 조리개를 더
네네네네. 오,
실시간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처음에 내가 너무 배경을 많이 날렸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그쵸, 그쵸, 그쵸. 얼마든지 수정이 되니까.
네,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게 대박이죠.
음,
포커스 레인지가 바뀔 수 있다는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의자에 맞고 싶다.
음, 네네.
됩니다. <laughs> 에 그러니까 이게 기존에 있던 것보다 한 단계 진보했죠.
오, 장난 아니다. 진짜.
에 신기하죠.
와, 신기하다.
근데 지금 포커스 포인트가 제가 지정한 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있을 때는 이 포커스가 나가죠.
음, 음, 네네네.
근데 이게 누르면 실제적으로 잡아주는데 트래킹을 해요.
다시 잡아주고, 오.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예, 거기를 맞춰가게 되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얘가 움직여도 따라가요.
음, 와,
<laughs> 대박이죠.
진짜. 와,
기술의, 야, 그러니까 아이폰의 그 머신러닝 성능을 다 지금 때려 박은 거죠.
그네.
형상은 또 얘가 인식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형상으로 인식하잖아요.
잘, 자, 예, 그렇네.
결과가 상당히 좋은데 이 포커스의 원래 특징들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음,
약간 흐려지는 모양이 달라져요.
아, 음, 음, 음,
뭉개지는 스타일이 달라지고 유료 결제를 안 하면 칠이공 피까지만 되고 화질이 압축이 돼서 돼요.
음, 음. 포케이,
영상 소스는 풀에이치디.
음.
근데 이게 편집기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포케이 출력은 돼요.
아, 출력은 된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최종 연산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 이런 칩을 개량해서 맥북에 넣어도 된다라는 결정을 했겠죠.
새로운 가능성을 좀 봤는데 아이패드 프로도 전면 TrueDepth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럼 지금 아이패드 버전으로 이렇게 약간 움직여 보면서, 자 지금 보면
네. 오, 일단 이 화면에서도 어, 나네.
<laughs> 심도차가 나죠? 자 그럼 지금 아이패드 버전으로 네, 심도차가 나요.
오, 어,
이렇게 약간 움직여 보면서 이렇게 사람 테스트를 해봅니다.
좋다.
네, 이거 완전 자유롭죠.
이야, 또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포커스.
바꿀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흐리게 하고 찍으면
음. 와, 와, 이야,
약간 움직여 보면서 이렇게 사람 미쳤죠?
야, 이제 뭐 씹어 먹겠네.
대박이죠?
와.
오, 너무 잘 만들었어요. 생각보다 쓸모가 있어.
그렇네요.
예. 그 고정해놓고 쓰는 사람들은 확실히 효용이 있어요.
특히 이렇게 고정형은 와. 이제 그러면 뷰티 유튜버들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여기만 포커싱 왔다 갔다 해주면 되니까.
<laughs> 나중에 수정하면 되는 거죠.
그니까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음.
테스트를 해봤는데 집에서 해보니까 이렇게 물체가 좀 많으면 약간 외곽에 조금 덜 따지는 문제가 있긴 한데 나쁘지 않고 십 분도 문제가 없는데 단점이 십 분을 찍으니까 포커스 분석 시간이 한 육 분 가까이 걸려요.
음. 그쵸, 그쵸. 어. 음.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리죠.
나.
그러니까 길게 찍는 용도로는 시간을 조금 그냥 투자한다고 생각해야 돼.
음.
근데 짧게 짧게 찍는 건 지금 사실 그렇게 불편함이 없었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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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진짜 내가 길게 하겠다 그러면 찍는 시간의 절반은 투자할 생각을 해야 돼.
그래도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포커스 수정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거는 어쨌든 감안해야 되는 점.
그쵸, 그쵸.
포커스를 바꿔주는 거는 기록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근데 편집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치, 얘를 컷을 쳐서
여기는 분리해서 여기 부분은 예, 그 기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약간 움직여.
저한테 이제 맞춰놓고 쓰면 되는 거죠. 음. 오, 자연스러워. <laughs> 자연스럽네.
네, 되잖아요.
어.
예. <laughs> 사실상 편집기의 기능을 이용하면 포커스를 중간에 바꿔 넣는 것도 가능하다.
음. 그리고 보니까 아까 밑에 있는 기본 편집하는 것도 되게 편안하게 돼 있던데요? 이런 모자이크 붙이고 자막 붙이고 뭐 이런 것들. 걔도 그냥 와, 씨.
네, 움직, 움직이면 돼요. 트래킹이 되진 않는데 이 편집 기능에 키프레임도 있어요.
않죠, 않죠. 아.
조금 움직여서 그럼 키프레임이 생겼어요.
아, 그네.
자동이에요. 움직여보면서 이렇게 사람 움직이죠?
예, 예, 예.
지금 대충 했지만 키프레임 기능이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기능도 돼요.
음.
어, 그러니까 처음 나온 버전 치고 진짜 완성도가 엄청 높죠.
그러니까요. 와.
여기 dissolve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laughs> 아.
오히려 LumaFusion 이런 것보다 많아요.
그네.
예, LUT 넣는 것도 돼요. LUT 파일 삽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내가 갖고 있는 custom LUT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예. 미리 보기가 일단 되는 게 그니까.
보여주기도 갤러리처럼. 요거 필터 강도 이렇게 줄여서 바로 그냥 지금 아웃포커싱이 된 영상을 필터까지 매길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럼 지금 아이패드 버전으로 이렇게 네, 여기는 안 들어갔고.
그니까.
네, 요게 진짜
와. 이제 맥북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와, 이 기술의 발전이 너무 놀랍죠?
네요. 진짜.
네. 기기의 성능을 진짜 극한까지 끌어쓰는 느낌.
끌었으니까.
길게 찍으면 발열이 상당합니다. 배터리 소모도 클 거고.
음.
그리고 단점이 이 개발자가 조만간 업데이트 할 예정이라고 말은 했는데 이미지 데이터에 손떨방이 없어요.
음. 크기가 아, 어.
움직이면서 폰으로 찍는 사람들한테는 짐벌이 없으면 흔들립니다.
그쵸, 조금. 음.
네.
근데 뭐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한다면
네, 그거는 업데이트 예정 로그에 있더라고요. 네. 어쨌든 좀 투자를 해봐야 되지만 저는 이 정도 파워라면 어, 만 구천 원 안 아깝다고 봐요.
안 아깝죠.
네.
거기다 이 편집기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고, 저기 아이패드 갖고 계시면 하나 만 구천 원 가지고 두 대씩 돌려 쓰는 거고.
네. 네. <laughs> 노이즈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적당히 심도로 이게 뭉개주니까 화질도 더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두루두루 한번 저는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나가서 좀 샘플도 또 한번 어떤 식으로 찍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그게 어, 음. 네, 거기서. 음.
와우, 오늘은 스페셜한 요즘 핫하다는 옥수수 튀김도 있고 여름에 걸맞는 시즌 버거도 있고.
저도 있습니다.
아, 드시죠. 다음번에 또 신기한 내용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